저는 서울 시내버스 회사에 취직한 지 갓 3개월을 넘긴 31살 신입입니다. 오늘도 운행하던 중 서울역 환승센터 승강장 진입 전 정지 신호를 받고 기다리고 있는 도중에 출발 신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출발해서 딱 출발하는데 승객이 꽈당. 앞니 4개 부러지고 무릎 다쳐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나중에 혹시 술 드셨어요? 이렇게 소주 3잔 드셨대요. 소주 3잔 드시고 버스에 타셨대요. 좀 취한 거로 보여졌습니다. 질문입니다. 이대로 있으면 저는 제 운전경력 증명에 사람을 중상에 이르게 했다는 3주 이상 나오잖아요. 치아 부러지면 3주 또는 4주 진단 나옵니다. 3주 이상일 때가 중상으로 봐요. 경찰에서 말하는 중상은 3주 이상을 중상입니다. 3주 미만은 경상이라고 그러고요. 그러면 중상에 이르게 했다는 경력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전액 다 보험 처리해주게 됩니다. 저는 곧 징계위원회에 회부될 것 같습니다. 승객이 한 손에 휴대폰과 가방을 들고 출발하기 전에 일어나, 딱 휴대폰과 가방을 들고 아직 버스가 출발하기 전에 일어나는데 그때 마침 출발한 거예요. 딱 출발하면 조금 흔들리죠. 아이고. 회사에서는 차량 내 안전사고는 모두 다 기사 책임이라고 합니다. 정말 이 사고 전부 기사 책임 맞을까요? 제가 나중에 질문을 이렇게 할 겁니다. 버스에게 잘못이 있습니까? 잘못 없습니까? 그럼 여러분들께서 보시죠. 여기 잠깐 멈출 거예요. 저 앞에 버스 정류장 있어요. 빨간불에 멈춰요. 멈추고 이제 신호 바뀌면 이제 출발해야 되죠. 근데 여기 계신 분이 일어나요. 일어났어요? 이때만 출발하는데 아이고, 아 참, 네. 아유, 저 여기 정류장 도착한 다음에 내리시지. 여기 서울역 앞이네. 요 뒤에 서울역이네 여기요. 아이 참나. 아이쿠. 자, 여기서요. 이때 꽝. 자, 지금 신호 바뀌잖아요. 빨간불이었다가 이제 빨간불이 멈춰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잠시 후에 이때 출발하는 순간에 아이고, 뭘 붙잡으시지. 야, 걸음이 좀 빠른가요? 일어나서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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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한 번 더 신호 바뀌었어요. 이제 출발하려고 그러죠? 출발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일어나요. 예. 조금의 관성은 있겠죠? 섰다가 움직이니까. 어떻습니까? 이번 사고. 버스에게 잘못이 있나요? 없나요? 98% 버스 잘못 없다. 한 분 누가 하셨어요?
여기서 다른 승객들을 보세요. 다른 승객들 누굴 볼까요? 요 승객의 팔을 볼까요? 아니면 여기 다리 꼬고 있는 사람 여기를 볼까요? 여기 다리 꼬고 앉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그 앞에 있는 사람 손. 흔들림이 있는지 보시죠. 네. 여기는 가려서 안 보이네요. 여기는 여기 손. 지금 스마트폰 하고 있나요? 예, 넘어지면서 보잖아요. 움직임이 없죠. 그런데 한 분은 잘못이 있다고 그러셨네요. 다시 한번 투표해 볼까요? 투표 시작. 여러분들 100% 버스 잘못 없다. 어떻게 되나요? 이 사고 경찰에 접수됐나요? 경찰에서 어느 차를 가해자로 그러나요? 미접수랍니다. 곧 신고 접수할 예정이래요. 누가 경찰에 접수할 건가요? 변호사님, 회사에서 전액 보험 처리해주기 전에 제가 먼저 경찰에 자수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어떻게 하는 것이 현명한가요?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경찰에 접수되면 벌점과 범칙금 부과된 상태에서 즉결심판 가야 되는데 즉결심판 가서 무죄 받는다는 확실성이 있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저는 운전 잘못 없어요 옳겠다는 의견이지만 그러나 100% 무죄야! 이렇게 제가 말씀 못 드려요. 예. 그래서 운 나쁘면은 저거 제대로 보면은 운전 잘못 없다고 해야 되죠. 이제 신호 밖에서 출발하는데 저 신호 보고 출발하는데 다시 여기서 보고 일어나 아줌마 앉으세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운전 잘못 없어야 옳겠다. 근데 100% 무죄다라고는 제가 확신 있게 말씀 못 드려요. 그렇다고 굳이 경찰에 본인이 사고 접수해서 나 벌점 주세요. 나 범칙금 주세요. 그럼 나 범칙금 부과하고 나 즉결심판 보내주세요. 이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 소중한 의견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경찰에 신고하는 건 좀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보상 담당 직원이랑 만나서 연락드려도 될까요? 보상 담당자에게 내가 뭘 잘못했느냐 해주지 말아라. 그럼 건강보험 치료받으라 그래라. 그럼 승객이 경찰에 신고하겠죠. 그래서 경찰이 범칙금 부과하면 그때 거부하고 즉결심판 보내달라고 그러세요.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 어차피 상대가 신고할 테니까 그냥 내가 먼저 가서 나한테 범칙금 주세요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는 버스 승객 사고 예전에는 무조건 대고 운전자가 잘못이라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른 승객들의 움직임이 있느냐 이걸 보죠. 여기 아까 그 손잡이 살짝 흔들리는 거요. 그거는 출발할 때 살짝 움직여요. 지하철도 움직여요. 손잡이 어디 있어?
요거? 요 손잡이인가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요 손잡이. 요거요. 요 손잡이가 좀 움직여요. 예, 이 정도로 움직이죠. 섰다 출발하니까. 승용차도요. 승용차에서도 지난 목요일 날 남양주에서 강의를 마치고, 강의 마치고 이제 커피를 마시려고요. 근데 잔이 없어요. 잔이 없어서 저기 텀블러 열고 이렇게 마시려고 그러는데 차가 움직이니까 못 마시겠어. 하다 다 쏟을 것 같아서. 승용차도 섰다가 이제 잠깐 이제 빨간불에서 차가 서요. 서서 앉아 마시려고 하는데 앞차가 움직여 또 움직여요. 아, 이제 승용차도 여기 쏟아지는데 버스는 저 정도는 당연히 움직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100%는 31살 젊은 우리 시내버스 승무사원 잘못 없다는 의견입니다. 그런데 아유, 어차피 가해자가, 저 피해자가 신고하면은 나 처벌, 저 경찰에서 벌점 범칙금 부과할 텐데, 아이 그래 빨리 해결을 해, 저 오래 끌지 말자. 아, 나 스트레스 받기 싫다. 그렇다 그러면 내가 먼저 경찰에 가서 신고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경찰에 신고 안 하면 그럼 자료에 안 남잖아요. 회사에서는 징계 먹을 수도 있지만 회사에서는 사고 내면 너 때문에 우리 보험료 높아졌어. 그러면서 징계를 합니다. 그러나 본인이 다른 데 이제 다른 회사에 이렇게 전직할 때요. 또는 개인 택시 받을 때 그럴 때는 경찰에 접수 안 되면 사고 난 거 그 자료가 없어요. 그게 둘 중에 하나예요. 나 정말 억울하다. 나 끝까지 가서 무죄 못 받을 그런 위험성도 있다. 그러나 과연 내가 뭘 잘못했냐? 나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몇이나 될까요? 10만 넘어요. 시내버스 하시는 분들이. 시내버스가 5만 대 넘거든요. 고속버스까지 합친 거예요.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대략 5만이라 보면은 두 분씩 하면은 그 10만 원 되잖아요. 전국에 10만 넘는 이 시내버스 승무사원분들에서 내 한번 불사르겠다. 그런 마음이면은 상대가 신고하기 전에 경찰에 가서 자, 나 잘못 있습니까? 잘못 있으면 나 범칙금 부과해 보세요. 그럼 부과하겠죠? 나 거부합니다. 즉결심판을 해주세요.
그러는 방법. 보험 처리해주지 마세요. 그러면 저 넘어진 사람, 저 승객이, 그럼 그 가족이나 승객이 경찰에 신고하겠죠. 그럼 결국은 가서 조사받으면 똑같아요. 또는 억울하지만 아유 경찰에 신고했다 어찌 될지 모르는데 그게 뭐 1%라도 내가 무죄 못 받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아유 나 그냥 그래 회사에 징계 먹고 말자. 그냥 회사에서 보험 처리해주게 그냥 말자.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또 승객이 다쳤을 때 내가 무죄 받더라도 승객 치료는 해줘야 된다, 보상해줘야 된다? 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 대법원 판결이 하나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이 승객이 일부러 자살이나 고의로 다친 거 아니면은 그럼 해줘야 되는데 고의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는요, 그거는 승객이 고의나 자살하려고 한 경우 아니면은 해줘야 된다. 그거는요, 그거는 나한테는 잘못이 없지만은 예를 들어 내가 정상 들어가고 있는데 중앙선 침범한 차랑 사고 났다. 그런 경우는 나한테 잘못이 없어도 우리가 해주고 거기다 그 차에 구상권 행사하면 되는 거죠. 지금 이거는 버스에서 졸다가 꾸벅꾸벅 졸다 꿈꾸다 쓰러진 거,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럴 때도 해줘야 되나요? 대법원 판결에 의하면 고의로 다친 경우는 아니면 자살하려고 그런 경우 아니면은 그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잠깐 볼게요. 그 대법원 판결이 작년인가 재작년에 나왔는데요. 제가 볼 때는 엉터리예요. 대법원 판결 엉터리라고 제가 말씀드려 죄송합니다만은 대법원은 운행 중 사고라서 무조건 해주는 게 아니라 운행으로 말미암았을 때 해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버스에 타고 있다가 내리는 사람이 바로 뛰어 떨어졌다? 버스는 안전하게 정차했는데 그럴 때 버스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버스가 흔들렸는지 아닌지 그걸 보잖아요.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보잖아요. 승객 내릴 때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버스 가만히 있었는데 내리는 사람이 바로 헛뛰었으면은 또 현기증이 있어서 현기증 때문에 넘어져서 그때 버스 안 해주거든요. 운행 중 사고이지만 운행으로 말미암은 건 아니니까. 버스가 신호대기하고 있는데 또는 이제 지금처럼 버스 신호대기하다 이제 딱 출발하는데 졸다가 음냠냠 꿈꾸다가 팡 떨어 넘어졌다. 그 버스가 해주나요? 안 해주죠. 근데 대법원 판결은 이런 겁니다. 대법원 판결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3조. 자기를 위해서 자동차를 운행하는 사람은 그 운행으로 다른 사람을 사망하거나 부상케 한 경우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다음에 해당될 때는 그렇지 않다. 승객이 고의나 자살행위로 사망하거나 부상한 경우. 네, 이때는 안 해준다. 근데 승객이 고의도 아니고 자살도 아니다? 그럴 때는 해줘라?
꿈꾸다 넘어진 것도 해줘라? 웃기죠? 그런 웃기는 대법원 판결 하나 있어요. 네, 그건 저는 그 대법원 판결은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